물시어인. 그러니까 내가 하기 싫은 거는 남에게도 시키지 마라. 무슨지 알죠? 내가 하기 싫은 기소불욕, 내가 하기 싫은 것을 남에게도 시키지 마라. 내가 누명 쓰면, 자기가 누명 쓰면 좋은가? 그래 안 그래? 그런데 남한테 왜 누명을 씌우냐고. 알겠죠? 우리 민족이 앞으로 발전하려면은 과연 허경영을 어떻게 여러분이 활용하느냐에 따라서 여러분이 세계를 통일할 수 있고 세계 최고 부자 국가가 되고 세계를 이끌어가는 민족이 된다는. 맞아, 맞아. 어. 아무리 자기가 싫으면서 왜 남한테는 덮어씌우노? 알겠죠? 이 기소불욕 물시어인이라는 말은 굉장히 중요한 말이야. 내가 하기 싫은 거는 다른 사람한테도 하지 마라. 그래서 우리 신인을 따르는 사람들의 행복은 이제 답이 나왔어요? 아는 사람? <laughs> 아, 이런 desire분의 캐피탈 이거 아니지. 아, 이거 용, 인간의 욕망에서 욕망 크기에 따라서 물질에 따라서 행복이 정해진다. 이건 인간들의 세계야. 휴먼. 휴머니즘이지 이거는. 그 이거는 뭐요? 맞는 말이야. 지구분지 백궁이야. 아니, 지구에 대한 애착이 많으면 백궁에 대한 것이 줄어들어. 맞아, 맞아요. 지구는 곧 떠날 곳이야. 우리는 지구의 거를 가나마 정리해서 백궁 쪽으로 투자를 해야지. 아, 맞아, 맞아. 아니, 여기에, 아니, 내가 프랑스에, 프랑스에 여행 간 사람이 프랑스에다 뭐하러 투자를 하노? 그냥 프랑스에서 빨리빨리 하고 여권 챙겨서, 아니, 다시 미국으로 돌아가야지. 맞아, 맞아. 그래, 안 그래? 아니, 우리가 프랑스 여행 갔는데 그 집 사놓고 뭐 거기 산다 그러면 그 기분 그렇게 좋은가? 아, 자기가 있던 고향으로, 고국으로 돌아가서 서울에 가서 살아야 기분이 좋지. 프랑스 가서 집 사놓고 있으면 기분 좋나? 지구는 잠시 여행 온 곳이야. 시간이 얼마나 짧으냐면은 우연히 만난 사람이 삼십 년 전에 만난 사람이야. 여러분 나이에 삼십을 한번 보태보래. 이해갑니까? 아니, 한 번 만났다가 헤어졌다가 다시 만났는데 삼십 년이 갔어. 그럼 이 인간 세상은 정말 시간이 짧아요. 맞아, 맞아. 이걸 깨달아야지. 여기에 미련을 두면은 우리의 행복은 이게 적어져 버리는 거예요. 맞아, 맞아. 여기에 미래를, 여기에 백궁의 목표를 딱 정할수록 행복이 여기가 백 퍼센트, 지구는 영 퍼센트만 있자 이 말이야. 어때요? 우리는 백궁을 갈 수 있는 허경영을 만났다 이 말이야. 길잡이를 만나서 안 만났어? 만났으니까 우리의 행복은 완성됐다 이미. 여기에는 가지고 나머지 문간방에 빈대가 붙어 있던, 빈대 붙어서 살던, 이거 가봐야 뭐 얼마야, 몇십 년 금방 가요. 맞아 맞아. 뭐 바꾸면 뭐 죽겠어? 이렇게 되더라도 갈 곳이 이미 정해지고 허경영이라는 사람이 와서 레벨 보여줘, 축복 줘, 천사 줘. 맞아 맞아요. 아니 이거 레벨만 봐도 축복 주는데 전체 몇 자리와 집과 핸드폰과 모든 번호가 에너지 들어가는 것만 봐도 맞아 맞아. 허경영이가 가짜야. 그런데 나를 보고 가짜로 하면서 내가 고쳐준 사람, 내가 장님을 고쳐준 사람, 그 사람을 신으로 모시는 사람이 있어. 오히려 나를 도둑놈이래, 사기꾼이래. 내가 여자하고 여자들이 나한테 전화 와서 여기 앉아 있는데, 어이 신인님, 내가요 어제 신인님이 밤에 왔는데 내 신인님하고 같이 잠을 잤어요. 꿈에. 근데 꿈 이야기는 앞에만 나오지 그게 계속 나오나? 안 나오지. 근데요 신인님이 갑자기 나를 끌어안더니 뭐 그래 뭐 뭐 관계를 하고 뭐 이래서 하면은 누가 들으면 그거 진짜인 줄 알잖아. 그래 안 그래? 앞부분은 다 잘라버리고 뒷부분 가지고 여기저기 퍼뜨리는 사람이 있을까 없을까? 아, 그러면 내가 누명 써 안 써? 어, 뭐 말하자면은 그런 식으로 뭘 만들어내면 되겠나 안 되겠나? 되겠어 안 되겠어요? 얼마나 유치찬란해. 그냥 유치, 유치하면 될 텐데 찬란하기까지 해 아주. 왜? 만들어내니까 그걸 누가 녹음을 해가지고, 그러니까 우리 내가 그 전화받는 앞에도 스파이가 있는 거야. 스파이가 있어. 상대방 좋아하는 패거리가 있어. 맞아 맞아. 그렇게 하면 되겠어요? 아니 중간에 앞에 뭐가 있다 이런 걸 빼버리고 그걸 가지고 여기저기 흘리면 되나? 그래 안 그래? 내가 많이, 만약에 내가 몸을 받고 이렇게 밥을 먹는 사람으로 태어나지 않고 내가 그냥 영으로 와 있으면 귀신이야. 여러분 나를 볼 수 있나 없나? 볼 수가 없어요. 그래서 나도 이렇게 몸을 받아가지고 이렇게 와 있는 거야 일부러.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나와.
여러분이 같다고 착각하면 그건 큰 오산이야. 내가 여러분과 대화를 하고 뭔가를 보여주기 위해서 인간의 몸을 가지고 와, 안 와? 왔으니까 인간들이 먹는 밥을 먹어야 돼, 안 먹어야 돼? 그거 없는 사실도 또 그렇게 만들어가지고 저 사람은 흉이 이렇게 있다. 내한테다가 코딱 덮어 씌워. 음. 그리고 앞뒤를 잘라가지고 그걸 또 퍼뜨려요. 그러면서 또 마약 이야기를 또 집어넣어. 아주 그럴싸하게 뭘 만들어니까 그 이번에 그 팽 돌아선 사람들이 그 몇 명 있어 없어? 그 몇 사람이 마약 때문에 놀랬다는 거야. 내가 마약을 한다고. 잘 들으세요. 마약을 하는 사람은 몇 시간씩 서서 이 머릿속에 있는 걸 암기하고 강의를 할 수 있나 없나? 그거 자, 정확한 말입니다. 마약한 사람은 오래 서 있지도 못해요. 맞아, 맞아. 그 많은 걸 암기한단 말이야? 다 잊어버려요. 마약하는 사람은. 맞아, 맞아. 자기 이름도 기억을 못할 때가 있는 사람들이야. 근데 나는 내가 그동안 눈 감고 책 안 보고 강의한 거 모아놓으면 책이 이만큼이야. 이만큼을 다 외우고 있어. 내가 못 외우는 게 있나? 그래 안 그래요? 그런 사람을 보고 마약이다, 뭐 사기꾼이다, 세금 제일 많이 내는 사람.
예, 여러분 특별 예배를.